석궁. 아, 석궁 덱이 이게 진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덱이라서 독종남님은 거의 이, 이 덱의 장인이에요, 장인. 근데 나는 아직 초보자. 어우, 프린세스. 아, 꺼낼 게 없어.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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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쌍님께 물어보세요. <laughs> 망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사면타까지 해주면 상대방 멘탈은 <laughs> 아, 불에 좀 뚫었어요. 마방님 축하드려요. 겔라야, 근데 일 분 전에 석궁 까는 거 별로라가, 아니, 이 덱은, 이 덱은 그거예요. 이 덱 스타일이랑 제가 스타일이랑, 제 덱 스타일이랑 틀려요. 독종남 덱 스타일, 독종남님 덱 스타일은요, 약간, 라벌은 아니겠지? 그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독종남님 스타일은요, 네, 약간 그, 누적, 누적을 계속 주는 거예요, 누적. 아, 나 혀가 왜 이렇게 짧지? 누적딜을 계속 주는 거예요. 어디 와봐, 와봐, 와봐. 아, 거기서 임페 찍나요? 아, 밀어버리기. 그리고 나서 번개까지 써주면 상대방 멘탈은, 아, 이거 참교육 야무지겠다.
Let's go. Bullseye.
어그로용. 우드페카 얼죠. 아유, 깔끔하다 이거. 아우, 깔끔하다. 아니, 어그로용 있어, 어그로용. 지금 패. 후. 어, 어려워. <laughs> 네. 아, 이거 또 성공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 방금은 좀 운이 좋았어요. 타이밍이.
Yay.
그쵸, 우선 까주고, 잡아주고, 나이스. 아, 파스 꺼냈어야 되는데. 그쵸? 가자. 어, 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자이언트 덱. 자이언트 덱은 진짜 잘해야 돼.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한 대 맞겠죠, 이러면? 아, 떨려. 그럼 이득승 하는 이유가 내가 먼저 서, 석궁이 없어서 그랬어. 석궁이 없어서. 파스 짤짤이 가는 척 하면서, 아! 얘 자이언트 왜 이렇게 잘 뽑노? 오케이. 잡고! 어! 얼리고! 느낌 so good! 아우, 진짜 잘했다. 아, 부들부들하지 마세요, 흥대 형님. 네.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상대가 머스켓 같은 거 꺼낼 수도 있어요. 요각 해볼게요, 요각. 그쵸? 머스켓 꺼낸다고 했죠? 머스켓 꺼내면 요거 맞으면 상대방 멘탈 나가죠. 이러면서 바로 가드 꺼내주고, 이건 밀어주고, 가드. 아, 이거 진짜 깔끔하게 이겼다. 그러면서 중앙에 석궁 지어주면은 상대방 힘 빠지기.
너, 너, 너. 저, 저, 저. <laughs> 웃어? 잘했어. 잠깐만. 아, 아깝다. 계란님 안녕하세요. 아, 나, 나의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제 게임 끝나고 말해주면 제가 채팅창 잘 읽어드려요. 갤블린통 삼사칠이. 갤블린통 삼사칠님 무슨 덱 할까요? 형 너무 이상한 덱은 안 돼요. 알겠죠? 너무 이상한 덱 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여기 토너먼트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가야죠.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또 올라오게. 네, 렉이 너무 많아. 할 게 없어서 한 번 더 가죠. 형 석궁 재밌어요? <laughs> 이거 한 번 더 가재. 형 석궁 재밌나요? 또 갈게요. 아, 근데 이, 아! 아, 지금 석궁 하는 거 알고 계실 텐데. 아, 석궁 하는 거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일의 데미지도 형님에게 줄 수 없어요. 오케이, 러브샷. 절대 안 낼 거예요, 형님. 형, 일단 밥 먹고 올게요. 네. 밥 먹고 올게요. 아, 아, 내고 싶다. 석궁 깔까요? 아, 내고 싶다. 어. <laughs> 좋았어. 얼정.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까비까비 아깝소. 깨비깨비 아깝소. 아, 망했어! 엘리스 차이 너무나. 앨리스 견제해야 되는데 앨리스 차이가 엄청나서 지금 미쳐버리겠네. 아이, 망했어, 이씨! 에이씨! 아, 내 표표표기 졌다니. 아, 앨리스 토 나온다, 앨리스 토 나와. 아, 근데 덱 알고 있으면 힘들어. 근데 이 덱이 그거 어떻게 견제했어야 되지?